이번에는 어, 방금 카오스 혼테일, 아니야, 혼테일이란다. 자쿰하고, 아니, 자쿰 잡았으니까 혼테일을 잡아볼 건데, 일단 소울 게이지를 채워놓고 겸사겸사 일캐도 좀 하고요. 그 다음에 초월의 룬을 까도록 하죠. 이왕이면 혼테일을 잡고 가는 게 좋긴 한데, 아니다, 그냥 혼테일부터 잡자. 먼저 혼테일을 잡고 그 다음에 카오스 핑크빈을 잡, 잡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혼테일을 잡, 노멀 혼테일을 잡고 카오스 혼테일을 잡고 그 다음에 카오스 핑크빈을 잡는 걸로.
당신이 저의 주인님이시군요.
물약을 맞춰놔야겠어. 물약을 안 꼈더니. 근데 어, 혼테일, 혼테일 잡을 땐 필요 없을 것 같아. 일단 노멀 잡고 그 다음에 카오스 혼테일 잡고 마일리지를 얻어야 되거든요. 어. 혼테일은 노멀 한번 잡고 카오스 이렇게 잡아줘야 마일리지를 많이 얻을 수 있기 때문에.
혼테일 잡으면은 또 이렇게 법 공격력 삼십 증가하는 버프가 생기니까 온 김에 카오스 혼테일 잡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카오스 핑크빈을 잡는 걸로 하죠. 아, 방, 망했어. 삼백이십구억? 아까 백일억에서 삼백이십구억 빼면은 한 카오스 혼테일이 잡으니까 데미지가 삼백이십구억이라는데 초반에 머리 두 개가 백일억인가 그랬으니까 그거 빼면 한 이백, 이백삼십억 하겠네요. 한 이백삼십억 그 정도. 어, 하드 발, 하드 발레온이 백삼십억인가 그랬던 것 같고, 카오스 작품은 워낙 높아가지고.